안녕하세요. 우즈벡 첫째 날이나 마찬가지지 뭐. 어제 새벽 늦게 도착했으니까. 오늘은 아침에 대진이가 소개한 초르스 시장을 갑니다. 저는 머리가 이렇게 요거 패션 자고 일어나서 머리 안 감았고요. 그다음에 처음에 택시를 타고 초르스 시장으로 갑니다. 우즈베키스탄 말로 안녕하세요는 아살람 말라쿰 이렇게 한대요.
살람 알레이쿰.
가슴에 손을 대고 아살람 말라쿰.
아살람 알레이쿰. 오케이, 오케이. 초로스 시장으로 가볼게요.
출발.
출발. 드디어 이제 유튜브에서 보던 그 초로스 시장에 입문을 했어요. 안에를 들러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이제 환전을 먼저 해야 되구나. 환전 먼저 하고 안에를 들러볼게요.
시장에 왔는데 우즈베키스탄 대진이를 만났습니다.
네.
대진아!
네.
아, 나 대진인 줄 알았어. <laughs> 아씨, 죄송합니다.
저 할아버지 나를 닮았다고요? <laughs> 아닌데.
아니, 똑같습니다.
여기 쌀 가게인데 쌀을 옛날 우리나라
와, 이 아저씨 완전히 금리다.
에?
완전히 금리라고.
그러니까 다 금리야.
어?
옛날 우리나라처럼 쌀을 이렇게 퍼가지고 파네.
유튜버. 유튜버. Korean 유튜버.
Thank you. 오케이. 여기가 그 초로스 시장에서 빵 굽는 공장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와, 화덕에 이렇게 굽네.
Брат, полный. Kiravering, keling.
말래.
들어오래, 들어오래.
Kiring.
Thank you, thank you.
Eshik.
Thank you. <laughs> 우와, 이렇게. 우와, 안에 엄청 따뜻하네. 빵 굽는 화덕이 있어갖고. 야, 여기 밀가루 반죽하시는 분 있고. 야, 이렇게 됐어요. 빵을 이게 하나에 4,000원인데 한국 돈으로 400원.
400원.
야,
빵이
빵이 사람 얼굴보다 더 커요. 와.
400원. 파리바게뜨는 씨발 하나 10,000원에 팔 거야.
맛은 어때요?
저기 저 구루마 들고 있는 사람들이 뭔지 아세요? 예?
어?
저 구루마 들고 나르는 사람들.
짐꾼, 짐꾼. 우리나라로 따지면 짐꾼.
저 옛날에 우리나라로 치면 저 지게지고 시장에서 짐 날라달라 그러는 사람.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아, 그런 사람들이네.
어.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에보스, 에보스.
에보스? 너무 추워갖고 커피 한 잔 먹으려고.
커피가 있어요, 커피.
에보스 여기 왔어요. 아, 시장 구경 갔다가.
Hot 아메리카노 커피?
Американо кофе?
예.
One?
너도 먹을 거죠?
나도 아메리카노 먹. 예.
Все?
Finish.
Здесь или с собой?
응. How much?
24.
아줌마 이쁘게 생겼다.
이렇게?
컵이 오, 막 그 미끄럽지 말라고 뭐 이렇게 오돌돌돌하게 돼 있는 애 종이컵인데, 예? 맛은 뭐 그닥 뭐 베트남 커피 같아.
그래, 맛도 있어.
베트남 커피 같아요.
그래?
예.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롯데리아 같은 건가 봐. 그죠?
맞아, 맞아.
예. 이게 가격표도 보니까 햄버거 하나에 23,000순이니까 한 2,300원 돈 하는 거야.